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바지를 입고 계시네요.
<laughs> 네, 여름에는 반바지.
<laughs> 네, 이거 전시회 가려고 이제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이제 전시회 출발 전이라서 지금 한두는 이제 캐리어 싣고 가고.
늘 본 것만 보다가 칸으로.
네. 네, 저희가 이제 연초부터 준비했던 칸.
네,
처음 차다 보니까 지금 봤을 때 이제 몇 가지, 양산차부터는 이제 바뀌는 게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한 바퀴 쭉 둘러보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차는 저희가 이제 칸 베이스로 하는데, 네, 등급은 저희가 이제 와일드 등급으로, 네, 네, 기본 등급으로 가게 되고요.
네. 와이드, 제일 기본 등급. 네.
이번에 이제 중간 프레스티지랑 사이에 어드밴스 등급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네.
그 등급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추가 금액 들어, 들어가면은, 네.
한 백육십일만 원 정도 추가가 되시더라고요.
이제 일 열을 살리고 이제 이 열부터는 죽여서 만든 칸 기반.
그래서, 예, 그래서 저희가 오십피처럼 이제 여기서 절개를 하고 실내는 이제 요 이 열 공간까지 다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네. 왠지 이제 휴먼은 실내를 안 봐도
네. 네.
딱 나오는 그림이 딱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시트가 있고.
네. 그 그림이 맞겠죠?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칸을 하면서 이제 칸의 제일 단점이 이제 수납.
네. 네.
수납을 이제 최대한 주려고 해봤고요. 그래서 좀 열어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의자 같은 거 이제 짐을 실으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네.
그리고 싱크대 쪽도 이 밑에 쪽은 이제 외부 수납을 사용할 수 있게, 외부 수납이랑 이제 실내 수납까지 같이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네. 네. 서비스 도어는 요렇게 두 가지.
네, 서비스 이제 두 개. 네.
네. 보통 칸 기반 캠핑 가보면 서비스 도어가 너무 없으니까.
그렇죠. 서비스 도어가 보통은 요거 한 칸이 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 뒤쪽에다 자전거 캐리어를 달아서 박스 같은 걸 좀 많이 다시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박스는 일단 두 개가 있으니까 이제 사용해 보시고, 그리고 실내도 상부장이랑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같은 경우에는 오오공 피 정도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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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되게 귀여운 것 같은데.
네, 테일도 저희가 이제 유럽에서 이제 직수입해서 일단 요 테일은 이제 저희밖에 아직은, <laughs> 아직은 저희밖에 쓰지 않고 좀 과하지도 않고 좀 예쁘게.
네. 맞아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쪽은 이제 면발광, 나머지는 이제 엘이디 램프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뒤태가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물통이 이제 외부로 빼서 수납을 더 넓혔거든요.
네. 아, 하부로.
네, 하부로 뺐는데 저희가 이중 구조로 해서 이제 동파 방지 기능은 다 들어 있습니다.
네.
이제 한겨울에도 사용하실 수 있게.
이중구조로. 몇 리터 들어간 거예요?
지금 백육십 리터.
백육십 리터.
네.
리터도 오수는 그럼 몇 리터?
오수는 이제 팔십 리터.
팔십 리터?
네, 저희가 실외기도 이제 밑으로 내려가고 이제 정수도 일로 가다 보니까 이제 오수는 이제 팔십이 최대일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없는 살림, 없는 공간에 최대한.
그렇죠. <laughs> 하부 쪽으로 이제 최대한 이제 밀어 넣어서 그렇게 들어갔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부 보강도 이제 기본으로
네. 네.
기본 하부부분 어떤 게 어떤 게 들어갔어요?
지금 코일 스프링 십오 밀리미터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코일 허브라고 해서 쇼바에 이제 코일 감겼는 거, 그거 이제 네 개 하고 이제 허브 오십 밀리미터.
네. 네. 오십 밀리미터.
네, 거기까지 이제 기본으로.
별도로 더 하실 필요는 없겠네요, 고객님들이.
하부 쪽은 건드릴 게 없는데 저희가 타이어는 이제 바꾸시는 게 좋다고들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고하중 십칠 인치 이제 고하중 타이어로.
네.
그래서 타이어 정도만 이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열은 이제 뭐 백미러랑 이제 뭐 기본적인 외관 이제.
네. 차는 이게 직접 봉고만 이렇게 보시다가, 봉고 포토만 보시다가 이걸 렉스턴을 해보시니까 운전해 보시고 어때요?
네. 네. 진짜 승용차 <laughs> 타는 느낌?
<laughs>
이제 의자나 이제 차이점이 제가 해보니까 봉고는 이제 운전석이 요 앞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얘는 요쪽에서 시작을 하니까 연장차 탈 때보다 차가 큰 느낌은 없었어요.
네.
큰 느낌 없었고 앉았을 때 진짜 승용차 앉는 느낌? 이제 그런 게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이래 전시회를 갈 때, 어, 이제 상급자부터 차를 선택해서 차를 타고 가요.
네. <laughs> 네. 네.
대표님 뭐 타고 가세요?
저는 일단 렉스턴. <laughs> 네.
<laughs> 좋으니까 타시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휴렉스 실내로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휴렉스 육이구. 네. 네. 네.
네. 혹시 디자이너를 구하신 거예요?
아니요, 제가.
아, 직접, 아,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저 해보고, 요번에는 이제 색감만 조금 바꿔봤어요. 원래는 이제 그레이의 화이트 톤이었는데, 이제 화이트에 이제 그레이 톤으로 바꿔봤는데, 요것도 산뜻하게 괜찮은 것 같고, 요번에는 이제 이렇게 면발광 조명.
네. 네. 네.
네, 요거는 아마 이제 다른 차들도 뒤에서는 이제 추가하실 수도 있고, 이제 포터 기반에도 요 같은 인테리어도 선택 가능하십니다.
뭔가 모르게 또 상큼한 느낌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조광도 괜찮게 나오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깔, 진짜 깔끔한.
딱 필요한 부위에 이제 조명이 확 쏟아지는 느낌.
네.
네, 그런 느낌이.
네, 저희가 원래 옆에는 원형등을 썼는데 훨씬 더 깔끔한 <laughs> 느낌으로 이제 들어가게 됐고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스펙들 하나씩.
네. 구조는 이제 여기 이 구조를 선택했는 이유가 그래도 제일 이제 가장 선호하는 레이아웃이고, 지금 미연장 쪽에서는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천이백팔십으로 거의 진짜 대형 싱크를 사용했고요.
네. 네, 대형급.
밑에도 이제
아까 서비스도.
네, 서비스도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위에는 이제 냄비 같은 거 네, 수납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배수구도 이제 낮게 돼 있어서
네.
배수구도 낮게 있어서 공간 활용을 좀 더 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네. 최대한 말아놓고 넣어서 공간, 네, 서비스 도어 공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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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한 칸에 서비스, 그러니까 수납장이랑 이제 그 전자레인지 이제 그렇게 들어가고, 샤워장 같은 경우에는 칸이 작다 보니까 그렇게 큰 샤워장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샤워장을 최소 공간으로 <laughs> 네, 들어가서 그래도 그렇게 좁은 느낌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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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없고, 네, 한 명은 이제 충분히 걸리는 것도 없고,
뭐 어른 한 명이 충분히. 네. 여기도 완전 고정식으로.
네, 고정식도 이제 사공이 모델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뒤쪽도 저희가 이제 거울형 이제 건데, 이거는 원하시면은 이제 칸을 해달라고 하시면은 칸으로 해드리고, 그러니까 약간 이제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거울이 끝인 것 같은데 열었을 때 더 있는 그런 느낌.
네, 네, 그렇고 이제 요거는 이제 간단한 용품 같은 거 이제 수납할 수 있게, 그리고 물은 저쪽으로 다 빠질 수 있게, 네, 그렇게.
네. 네. 뭐 이렇게 샤워 용품 같은 거 넣어놓으면 되겠네.
네, 그냥 보통 이제 거기서 사용하실 때는 사용하실 때는 이제 보통 놓고 사용하시는 분, 부분이 많으니까 이쪽에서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이쪽에 놔둬도 이제 흘러내리지 않으니까, 네, 그렇게 쓰시면 돼요.
네. 네. 이번 차는 뭔가 모르게 조명에 신경을 좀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네, 조명도, 네, 이것도 이제 저희, 네, 조명도 이제 저희가 좀 밝으면서 이제 좀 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고요.
요것도 보면은 조명이 없어, 처음에는 없는 줄 알았어요. 네. 네.
그리고 세면대도 이제 기존 쓰던 거, 근데 색깔만 이제 골드로 바꿔봤는데 요거는 흰색이나 이제 검정이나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템바로
네.
칸 중에서도 또 이제 대형 냉장고, 네, 백오십 리터로 요거는 이제 가장 많이 쓰고 계신 거니까, 이제 냉장고는 저희가 처음 <laughs> 설계할 때부터 웬만하면 이제 거의 백오십을 지금 맞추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얘도 이제 백오십으로 가고, 이제 밑에는 저희가 무시동 히터들, 네, 점검구.
전공구. 네.
그리고 히터 토출구도 지금은 이쪽에 두 개 돼 있는데 이쪽에 한 개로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샤워장 하나, 그 다음에 이쪽 앞쪽으로 하나, 그 다음에 또 저쪽
라인 쪽에.
저기 어디지, 차체 쪽에 일열 쪽으로도 하나를 더 뺐어요.
네.
네 군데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네 개로. 이쪽도 신기한 또 기능이 또.
네. 네, 요거는 저희가 이제 아직 테스트 중인데 이제 아이오티 기능 해서 휴대폰이나 휴대폰으로도 가능하시고요.
네. 네. 네.
휴대폰도 가능하시고 여기 패널로도 가능하시고.
이게 처음에 딱 메인 전원 올리니까 컴퓨터 막 읽는 것처럼 쭉 올라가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예. 네, 처음에서 이제 피씨랑 같은 비슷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왜냐면 저거를 썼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수동으로 또 내가 만약에 먹통이 됐을 때 수동으로 또 껐다 켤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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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오티 딱.
네, 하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보통 휴즈들, 이거 풀면은 이제 휴즈들 사용할 수 있게.
네. 네. 이게 자동이기 때문에 수동에 대한 역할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희도 처음에 이제 개발할 때부터 이제 무조건 수동은 들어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밑에는 이제 스위치 쪽, 위에 쪽은 이제 터치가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침등이라고 해서 지침등 하면 이제 등이 다 꺼지고요.
네. 네.
기기 차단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기기들도 다 차단을 할 수 있는 그렇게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저는 이제 문이 이렇게 들리면은 이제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제 자꾸 자주 쓰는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커튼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해봤어요.
네.
그래서 밤에 이제 불빛 같은 거 좀 덜 들어오게.
굳이 그냥 커튼 해도 되는데 허니콤으로.
<laughs> 커튼이 너절너절하니까 그래도 이제 허니콤으로 해서 이렇게 쓰실 때는 이렇게 쓰시고 이제 주무실 때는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돼요.
네.
<laughs> 그리고 밑에 쪽에는 이제 간단한 휴대폰 같은 거 이제 꼽아서 이제 바로 충전할 수 있게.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고속 충전기도 한번 넣어봤어요.
어.
이제 유에스비랑 이제 C타입.
안 그래도 뭔가 물어보려고 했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에스비 E타입은 안 썼는 이유가 고속이 안 돼서 안 썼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새 거의 고속을 쓰시는 분들은 저속은 뭐 사용을 못 하시더라고요.
네. 이 맹, 이 캡 역할이랑 이 허니콤 역할이 똑같아요.
네. 네, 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도 그냥 간단한 선반.
네. 빛이 계속 나와 있으니까. 네.
이제 에어컨을 이제 똑같이 육평형 캐리어.
옆면으로.
근데 캐리어가 지금 정속형이 이제 단종이 된다고 해서 지금 인버터형도 지금 테스트 중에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적용되면은 재고가 다 떨어지면 아마 인버터형으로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교체가 되죠. 네.
그리고 티비는 이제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네.
저희 거, 저희는 이제 삼성, 베젤이 조금 작다 보니까 삼성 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 슬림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또 좋아하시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스피커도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엘지 거보다는.
여기요?
<laughs> 제가 느끼기는.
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밑에 쪽에는 이제 무시동 히터들.
네.
네, 무시동 히터.
스위치들.
네, 스위치들은 이제 오공공피와 이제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서 이렇게 화면을 바라보면은 벙커 높이도 굉장히 높지만 이 밑으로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진짜 큰 캠핑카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렇죠. 이제 저희가 제일 고민했던 부분이 이제 또 시트랑 이제 높이 맞추는 거였거든요.
네. 네.
이게 칸이 이제 밑에는 낮고 뒤에는 높다 보니까 이거 시트를 이제 어떻게 평탄화를 할지가 제일 고민스러웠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수동으로 돼 있는데 양산 이제 버전은 이제 그 자동으로까지 이제 테스트는 끝났으니까 양산 버전은 자동으로 이제 오르고 내리고 하게 될 거예요.
사실 주행 중에는 이렇게 오 인승으로 탈 수 있는 버전이고, 내려서 보통 이제 캠핑 도착하면은 내려서 이제 이렇게 그냥 U자형 시트로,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U자형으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래 높여도 되는데 높였을 의자가 이제 높으면은 얘가 높았을 때는 이렇게 시야각을 이제 가리게 돼서 저희가 의자는 원래 기존 높이에서 최소, 최소한으로 네, 낮추는 부분이고요.
네. 맞춰서 맞춰. 네.
그리고 이제 팔걸이도 이제 뒤에 소파 단위랑 맞출 수 있지만은 이제 오르고 내리기 힘들 것 같아서 저희가 계단형으로 이제 발걸이도 내려놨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 이제 의자 부분은 저희가 기존 오오공보다는 훨씬 이제 쾌적하게 이제 되셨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의자도 제가 앉았을 때 각도도 있는 편인데 무릎이 이 정도로 이렇게 되고, 이제 히터와 이제 에어컨도 이제 갈 때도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기존 칸 이 열 같은 경우가 이 열 시트가 되게 불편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좁기도 좁고 이제 각도도 조절이 안 됐고, 그래서 각도 조절돼도 이제 얼마 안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기시면은 당겨도 지금, 지금 제 발목이 이게 시트는 지금 원래 운전석 기존 쓰는 거리고요.
네. 네.
지금 당겼는데도 저희가 의자의 각도는 여기까지도 더 넘어갈 수 있는.
네.
제일 좋은 건 앞에 이제 엔진 공구랑 틀리게 그게 없다 보니까 그게 더 확실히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
네.
앞에 다리도 이렇게 뻗을 수도 있고.
확실히 휴먼 이제 이 열 시트 살리는 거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시트 부분은 저희도 이제 칸 같은 경우에는 이 시트도 이제 색깔도 이제 맞추려고도 처음부터 고민했었는데, 양산 처음에 이제 테스트 차다 보니까 원래 기존 의자 수입했던 걸로 했고요.
네. 네.
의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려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 열 시트 블랙이면 뒤쪽도 블랙으로.
네, 블랙이랑 이제 뭐 하여튼 그거는 이제 저희가 <laughs> 샘플 들어와서 쓸 때 네, 보고 하는 걸로 하고, 이제 또 원하시는 분은 지퍼로.
네, 맞춰서. 네. <laughs> 보고. 그렇죠. 원래 블라인드처럼 내리, 내리는 거였는데 이 구조상 블라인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지퍼형으로.
네. 그렇죠. 이제 블라인드를 이제 안 한 이유가 이게 블라인드를 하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막혀버려요.
네.
사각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쪽 각도 최대한 더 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는 커튼 형식으로 해서 지퍼도 이제 밑에도, 밑에까지는 고정은 안 돼 있고요.
네. 네.
아래는 안 걸리는 형태로 해서 이렇게 이제 냉기를 다 막아주실 수가 있어요.
운전할 때 이렇게 가도 되겠네.
<laughs> 네.
<laughs> 벙커 사이즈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벙커는 지금 천이백오십에 이제 천일 미터 정도 되거든요.
앉아서 충분히 화투 칠 수 있는.
그렇죠. 네, 그 정도도 되고, 그래서 이게 지금 요 때는 이제 올라가기가 힘든데, 이제 의자를 변환을 하게 되면은,
네. 네. 네.
그러니까 변환 방식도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가 의자를 낮췄을 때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단차는 지지만은 이제,
네. 네. 어, 요 등받이로.
네, 단차는 지지만 이제 간단하게,
네. 네. 아, 여기랑 단차는.
네, 단차는 있는데 이제 올리기가 귀찮을 <laughs> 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뭐 식사도 하시고 뭐 휴식도 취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의자로 올리면은
네. 이게 단차가 맞아져요?
네, 똑같아져요.
네.
이게 사실 이 포지션이 두 가지 나온 게 운전석 앉아서 갈 때 높이 때문에.
네. 그렇죠. 이제 그것도 원래는 이제 높여서 무조건 요거만 하려고 했었는데, 보통 사용하시다 보면은 뭐 자동이긴 하지만 그 올리는 것 자체를 불편해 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 모드로.
네. 보통 그냥 요 시트 포지션으로 사용을 많이 하시긴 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그렇죠. 이제 가서는 이제 이런데 한 번씩 이제 정박도 잠깐 정박했다가 가야 되는데 의자는 펴져 있고 그러면은 이제 불편할 수도 있어서 저희가 두 가지로.
네. 네. 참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머리 많이 써야 되거든요.
네.
네, 조각조각 내야 되고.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원래는 이것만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가 소파 만들고 나서 보니까 아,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 싶어서 소파 다시 <laughs> 네, 제작을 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이제 앉아서 갈 때는 요, 요게 조금 높이 별 차이 안 나지만 요게 편하니까 이렇게, 이제 편안했을 때는 이게 편하니까 이렇게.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laughs>
어렵습니다. 이 개발하는 게 쉽지 않, 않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라오니까 이제 장-, 장점도 있는 게 이제 벙커 높이가 여기서 올-, 오르락내리락 하기가 훨씬 좋아지네요.
네. 애들도 이제 쉽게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겠네요.
네, 애들도 맨날 보면은 이제 뭐 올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뭐 그런 게 아니고 자기 한 오 세 정도만 되면 자기가 알아서 오르락 내리락 할 수도 있고, 이쪽도 이제 원래 나무였는데 이제 쿠션 재질로 한번 제작을 했어요.
네. 네. 그냥 한 사 인 가족 정도면 요 시트 포지션을 해놓고 그냥 생활하시면 여기 그냥 테이블로 쓰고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네, 고정형 침대로 보고 이제 여기 한 분, 네, 아니면 요렇게도 주무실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 한 분, 이제 요렇게 하나, 한 명, 한 명, 요렇게 네 분까지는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렇게. 네. 네.
벙커 크기도 지금 높이 있는 데인데 이거는 아마 저희가 처음 하다 보니까 벙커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아마 이쪽은 조금 더 줄어들 거예요.
네. 네.
다 타사처럼.
네. 약간 라운드 있게.
네, 라운드 있게 해서 조금 더 개방감이 더 좋게 이제 판넬이 좀 잘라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휴렉스 육, 육이공.
네.
네. 가격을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가격은 저희가 이제 와일드 등급에 팔천사백구십, 네, 부가세만 포함했는 가격이고요.
팔천사백구십. 개소세, 부가세 포함. 네.
그리고 저희가 열 대 한정으로 이제 태양광 팔백, 그 다음에 그다음 배터리 팔백.
네. 네.
어차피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팔백이, 배터리는 팔백이 최대예요.
팔백. 그 공간이 많이 없으니까.
네, 저희가 그나마 할 수가 있는 게 옆쪽으로 배터리나 전기 장비를 최대한 이제 넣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또
네. 팔백 들어가는 것도 쉽진 않은 공간이에요.
그렇죠. 팔백인데 저희가 배터리를 따로 이제 있는 게 있어서 계속 사용, 사용하는 게 있어서 그걸로 썼고요.
네.
기본은 이제 육백에 사백칠십오.
네. 열 대 한정으로 팔백에 팔백 들어간다는 거.
네, 네, 팔백, 팔백 하면은 하부 보강까지 돼 있으니까 옵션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정도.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계약금은 이제 이때까지 회사 시작하고부터 이제 백만 원.
백만 원.
네, 백만 원 받고 있고, 중도금은 이제 칸이다 보니까 저희가 차값이 비싸서 이제 사천만 원.
네.
네, 중도금을 받고 나머지는 이제 출고할 때 그렇게 이제 계산이 들어가고요.
네.
지금 저희도 이렇게 출고를 최대한 땡기려고는 하는데, 만약에 칸이 이제 주문이 많으면은 따로 라인을 이제 개설을 할 거고요.
네.
따로 라인을 개설해서 조금 더 출고를 땡길 수 있게 지금은 한 시월, 한 십일월 정도가 되지 않을까.
네, 지금 빨리 뛰어와서 계약하면 시월, 십일월.
그렇죠. 예.
네, 일 호, 요, 요 차 다음 차가.
예. 그러니까 오백육십에서 지금 변경하신 분도 계세요. 저희 기존 계약자에서 많은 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전시회 가시잖아요.
네, 이제, 이제 한 시 되면 출발할 건데 구 일부터 이제 십 일까지.
네. 네. 오늘 팔 일이요, 지금.
<laughs> 네.
<laughs> 내일부터.
네, 내일부터 이제 일요일까지 이제 전시회 가겠습니다.
네. 네. 늘 뭐 휴먼답게 잘 만들어진 차가 나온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요. 별것 아니지만 이게 정말 손님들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부-, 포인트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 맞아요.
제가 말씀을 다 드리지 못하지만 이 스펙만 봐도 지금 거의 풀옵션 사양이에요.
맞아요.
네, 풀옵션 사양의 칸, 그리고 열대 한정.
네. 네, 결정적이고 저희는 이제 실용성.
네. 네, 실용성.
<laughs> 어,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전시회 대박 나시고 빨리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신데 <laughs> 네, 빨리 대박 나시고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영상은 전시회 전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